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내 모든 게 다 달라졌어요. 그대
코딩 만난 후로 난 새 사람이 됐어요. 경력단절 아줌마란 타이틀은 잠시 내려놓고 행복한 워킹맘이 되기까지 그 특별한 도전이 시작됐다.
예전보다 활동적으로 변한 것 같아요.
아, 제가 뭘 좋아하게 됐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어, 재취업할 수 있는 어, 기회가 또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열심히 해보려고요.
두려움보단 두근거림으로, 걱정보단 거침없는 선택으로 코딩을 통해 새로운 날개를 펼쳐가는 사람들. 경단여 청산 후 새로운 청사진을 그려나가며 제이의 인생을 맞이하고 있다는데, 즐겁고 유쾌한 주인공들의 코딩 도전기가 지금 시작된다. 평범한 주부에서 인생의 주인공으로 화려하게 데뷔한 사람들이 있다고 해서 찾아간 곳. 한쪽에선 무언가 열심히 설명하는 모습이고 다른 한쪽에선 무언가 열심히 따라하고 있는 모습인데, 옹기종기 모여있는 사람들 사이로 제작진의 시선을 사로잡은 건 로봇과 축구 골대? 대체 여기서 뭘 하고 계신 거죠?
코딩 이거 축구 애들 하는 거 미리 배워서 가르쳐 주려고 배우러 왔어요.
코딩을 해서 로봇을 이렇게 제어해보는, 움직여보는 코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기가 코딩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 엄마가 조금 더 가르쳐주고 싶어서 배우러 왔어요.
격주로 일 회씩 진행되는 교육. 열두 명의 경력단절 여성들이 이곳에서 무료로 교육을 받고 있다.
꺼져 있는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켜면 파란색 불빛이 깜빡깜빡 거려요. 이때 로딩, 실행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늘 수업은 명령어에 따라 로봇들이 축구 경기를 진행하는 코딩 게임. 지역사회의 코딩 교육 분위기가 확산되면서 다양한 관련 프로그램들이 늘어나고 있다.
올해부터 사실 코딩이 교육이 의무화됐거든요. 중학교부터 이제 의무화가 됐고 내년에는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 그 의무교육으로 들어가는데 코딩 좀 강사를 양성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특히 이제 그 중에서도 경력 단절 여성들을 대상으로 이분들을 좀 강사로 양성해서 방과후 교사로 이렇게 좀 일자리까지 연계시켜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코딩이라는 것에 대한 전반적인 교육들을 배우게 되고 논리적이고 창의적으로 사고할 수 있도록 하는데 필요한 그런 코딩 관련된 기초적인 것들을 다루게 됩니다.
부족한 소프트웨어 강사를 배출하고 삼사십 대 경력단절 여성들의 일자리 창출을 위한 취지로 마련된 프로그램. 서른여섯 명의 지역 코딩 강사가 이곳을 거쳐갔는데, 그중에서도 이 프로그램을 이수한 뒤 이 년 전부터 코딩 강사로 활동하며 재취업에 성공한 주인공이 있다. 주부 십 년 차에 접어든 항공 정비사 출신의 권혜정 씨.
어, 예전에 어, 항공정비사로 있다가 결혼과 동시에 육아로 경력이 단절되어서 다시 어떤 일을 해볼까 하다가 이런 요즘 사 차 산업시대에 코딩이 뜨는 것 같아서 알아보게 돼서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손재주가 좋았던 혜정 씨. 부산에서 항공 정비사로 근무해오다 결혼과 동시에 경력 단절이 됐지만 코딩 강사 프로그램을 통해 최근 학생들에게 코딩을 가르치는 강사로 활동 중이다.
쉬다가 다시 오기가 솔직히 정말 많은 고민은 있었는데 쉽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하다 보니까 재밌는 어떤 매력이 있어서 어, 이렇게 하니까 얘가 움직이네? 내가 한 게 뭔가 이렇게 생명을 불어넣는 이런 느낌이어서 정말 재밌었습니다.
다음 날 제작진이 혜정 씨를 다시 만난 곳은 지역의 한 도서관. 두 달 전부터 혜정 씨는 이곳에서 경력단절 여성들을 위한 코딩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는데. 이야, 멋있다.
아두이노를 활용해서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어떻게, 어떤 센서들이 감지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집에선 두 아이 엄마로, 밖에선 코딩 강사로 활약 중인 혜정 씨. 지난해 처음 코딩을 배웠던 그 자리에서 누군가에게 가르치는 입장이 되니 감회가 새롭다.
작년에 제가 학생 수강생으로 왔을 때는요, 정말 편한 마음에 와서 앉아서 편안하게 들었는데 가르치러 준비할 때 그 마음 자세 자체가 달라요. 어, 이거를 학생들한테 어떻게 전해야 정말 이 사람들이 쉽게 알아들을 수 있을까? 그거를 생각하면서 그 전체적인 프로그램을 세분화시켜서 단계별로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살림하고 남는 시간 모두 코딩 공부를 할 정도로 그 누구보다 열심히 했기에 지금의 혜정 씨가 있는 게 아닐까.
항상 빌트인 엘이디라든지 어떤 테스트하기 위한 enable, in one, in two라는 게 있는데 펄스 폭을 변환해서 이 전기 신호를 전압을 가변해서 얘한테 신호를 주는 거죠.
코딩에 코자도 모르는 초보에서 이제는 컴퓨터 전공 출신의 학생들을 가르칠 정도로 전문가 포스가 폴폴. 하나라도 더 가르쳐주고 싶고 알려주고 싶은 엄마의 마음처럼 그 누구보다 학생들의 마음을 잘 아는 선생님이다. 이런 혜정 씨 덕분에 이날 수업도 한 명의 낙오자 없이 퍼펙트하게 마무리.
같은 애기 엄마 입장에서는 공부를 하는 게 참 쉽지는 않은 일인데 이만큼 발전하신 게 있어서 그냥 저희가 봤을 때 아, 저도 그렇게 되고 싶다라는 생각은 항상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어려운 부분도 많아요. 이렇게 하드웨어 쪽이랑 소프트웨어를 같이 결합을 해서 해야 되는 거니까. 하지만 근데 수업을 이렇게 들으면서 선생님 강의 잘 들으면서 하니까 재미도 있고 참 유익한 강좌인 것 같아요.
혜정 씨의 수업은 늦은 오후에도 계속된다. 이번에 함께할 학생들은 초등학교 꼬마 친구들. 한 곳을 뚫어져라 쳐다보며 고민에 빠진 모습? 어째 이전 수업과는 분위기가 사뭇 다른 것 같다.
아, 지금은 원더리그 코딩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여기에는 삼 학년 애들하고 일 학년 애들이 있는데 다들 지금 코딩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혜정 씨가 이끌고 있는 대시앤플레이 팀은 얼마 전 국내에서 열린 코딩 사구력 대회에서 이 위를 차지하며 세계 코딩 대회 본선 진출권을 따내는 쾌거를 올렸다. 이를 발판 삼아 우승을 목표로 연습 삼매경 중인 모습.
어, 지금 우리가 우주섬에 우주 쓰레기를 치우는, 치우는 미션인데요. 애들이 자기만의 계획을 세워서 우주 쓰레기를 어떻게 치울지 계획을 짜고 있는 중입니다.
어, 뒤로 빠져나가지 않게 뒤에 마개도 만들고 옆으로 빠져나가면 안 되니까 옆에도 마개를 만들 거예요.
로봇의 동선은 물론 디자인부터 스토리까지 생각해야 하는 복잡한 미션. 일단 두 팀으로 나누어 로봇을 제작해보기로 했는데 각자 개성은 뚜렷하지만 디자인에만 너무 치우친 탓인지 생각보다 미션 수행이 쉽지 않아 보인다.
직접 가서 하는 건 아니고요. 미션을 그 수행하는 단계를 모든 거를 어, 우리가 결과를 그런 거를 다 영, 증거를 남겨서 사진이라든지 영상이라든지 그 프로그램 코드라든지 모든 거를 어, 사진으로 남겨서 하나의 프리젠테이션을 만들어서 본사에 제출하는 거예요.
오로지 아이들의 힘으로 로봇이 움직일 수 있게 코치는 옆에서 아이디어를 공유하며 미션을 수행해 나가는데, 이 과정을 통해 아이들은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타협점과 공감력을 키워나가게 된다.
야호 끝나는 거예요.
두 시간이 걸린 인내의 과정들 마지막 미션을 성공하고 나서야 아이들과 혜정씨 기쁨의 함성을 지른다.
솔직히 두 개를 한다는 건 힘든 거는 맞는데 한쪽은 살짝 소홀해진 것도 사실이고요. 그래도 그쪽에 어떤 매력이 있으니까 힘들지만 그거를 끌고 가는 게 내, 나의 개발, 나의 성취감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교육이라는 게 애들하고 같이 갈 수 있고 같은 대화거리가 생겨서 더 매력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코딩을 통해 제이의 인생을 펼치고 있는 주부 십 년차 혜정씨. 그녀가 꿈을 향해 달리는 한 경력단절 여성들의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